이놈아, 어서 약을 가져오란 말이야. 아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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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이고 가슴이야. 아유, 아유, 내, 더, 더, 더는 못 참겠다 이놈아. 내가, 내가 그 약을 먹어야 마음이 편안해진단 말이다 이놈아.
전하!
조기, 조기를 어서 데려오너라. 어서 조기인이 주는 약을 먹어야 내 이 가슴 통증이 가라앉는다니까.
전하, 참으셔야 하옵니다. 조기인이 무슨 약을 올렸는지는 모르오나.
내가, 내가 죽는 꼴을 보고 싶은 게야 이놈아. 어서, 어서 약을 가져오라니까. 아, 이니야, 이놈아, 나, 나, 날 좀 살려다오. 어, 어서, 어서, 어서 약을 좀 가져다 달란 말이다 이놈아.
전하!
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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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내가 죽는 꼴을 보고 싶으냐 이놈아. 어서, 어서 약을 좀 가져다 달라니까. 조기, 조기를 불러오란 말이다 이놈아. 아, 아.
전하!
내, 내가 불쌍하지도 않으냐? 내 숨, 숨이 막혔어. 내가 숨이 막혀서 죽을 것 같다 이놈아.